부자들이 절대 양보하지 않는 기준. 돈이 많다고 부자인 게 아닙니다. 절대 흔들리지 않는 부자들은 기준이 다릅니다. 첫째, 부자는 돈을 쫓지 않고 기준을 지킨다. 당장 수익이 보여도 내 원칙과 안 맞으면 안 합니다. 감정이 아닌 기준으로 결정하죠. 돈이 아니라 기준이 사람을 지배하게 만드는 겁니다. 둘째, 부자는 환경보다 태도에 투자한다. 똑같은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는 이유는 자신이 정한 기준 안에서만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셋째, 부자는 하루 십 분이라도 기준을 점검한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내가 정한 방향과 맞는가? 매일 스스로에게 질문합니다. 돈은 따라오는 것이지 추종의 대상이 아닙니다. 부자들은 말합니다. 돈은 바람과 같고 기준은 나침반과 같다. 당신만의 기준 지금부터 세우세요. 그게 시작입니다.